자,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야외 경매 시간입니다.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매가 시작되면은 이쪽으로 좀 움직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더만. 들더라고.
자, 야외 경매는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사실 수 있고요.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이렇게 막 생활용품 이런 것은 별로 안 합니다. 안 하니까 좀 자제하고요.
그걸 쓰잖아.
생활용품 하다 보니까 쓸 수 있는 것만 갖고 와야 되는데 전기도 안 들어오고 뭣도 안 들어오고 이런 것들 많이 나와버려가지고 좀 절제하기로 했습니다. 되는 것만 하긴 해가지고 괜히 이렇게 10,000원, 20,000원 싸다고 사갔는데 닦아놓고 전기 끄셔도 전기가 안 들어오고 그런 거 하다 이거든요.
그거 다쳤어요, 저. 다쳤어요? 연이 먼저 갖다 줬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응?
보유하랍니다. 자, 오늘
그러면서 요거 하나, 내 거, 내 거 하나.
뭐요? 자, 올려봐요. 그거
뭐 하는 거예요, 그거?
다이구만. 자, 다이 하고 펴봐요.
아, 뭐 쓰지 그래요. 그 뭐야, 돌 청소가 빵빵이 쏠 때 좋겠구만.
자, 여기 뭐 이렇게 용이하게 쓸 수, 접었다 폈다 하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시작가 10,000 갑니다. 필요하시면 손만 드세요.
마!
10,000 두 분 나오네요.
2만!
2만, 3만 갑니다. 3만, 3만. 2만 5천 나오고 3만. 3만, 2만 5천 낙찰할게요. 2만 5천 드려요.
관리하래.
우리 순천 분재 사장님.
몇 거 있어요?
네, 바다 사장님 좀 잘 좀 비켜봐요.
돈 좀 받아주세요.
자, 이쪽에 지금 민속품이 나와 있어요. 민속품. 오늘 거의 유찰 없이 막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농기계 박물관이나 이렇게 민속품 박물관 하실 분들은 옛날 홀대입니다. 홀대. 홀대. 필요하시면 두 개만 갑니다. 유찰 없이 드리도록 할게요. 두 점만. 만 안 계세요? 만. 여기 민속품 경매장에서 민속품 안 되면 어떻게 해. 자, 이번에는 절구 할게요. 이렇게 나무로 된 절구 두 개 같이 합니다. 한 개는 이쪽 상태가 약간 벌어졌는데 한 개는 완벽해요.
양쪽 키를
이쪽 두 개 같이 할게요.
누르고.
이거 갖다 놓으면 고팀이 더 나고 또 좋은 데다 이렇게 갖다 놓으면 괜찮아요. 두 개. 시작가 3만부터 출발합니다. 3만부터 두 개. 나무 절구예요. 만들어 놓은 지 오래되죠, 이런 거는. 어떤 분들 이거 갖다가 화분으로도 쓰시더라고. 화분으로도. 두 개 3만 출발. 3만에 4만 갑니다. 두 개예요, 두 개. 하나에 보통 이런 거 안 깨진 것들은 5만원 하거든요, 5만원. 이 공이 하나 살려면 10,000원씩이에요. 공이 하나 살려면. 조금 더 해주세요. 갖고 싸게 안 되니까. 자, 3만에 4만 갑니다.
4만. 에라 모르겠다 망해보자. 4만 낙찰. 예, 경매사니까 주는 거예요. 자, 떡매. 떡매. 자, 필요하시면 만 드리겠습니다. 예, 만 드리.
아, 싸다.
아이고, 아직도 본전이 안 나온다.
어디로 갔어요, 아까 그거?
예?
어디로 갔어요, 아까 그거?
5만원 주고 사갖고 4만원에. 요거 다 해서 만에 가져가실 분 요거.
그게 아니고 아까 낙찰된 거 누구한테 갔냐고.
요렇게. 누구요?
기록을 해야지.
여기 순천이라고 제가 이야기해 줬잖아요. 순천 사장이라고.
안 했어요.
분명히 했어요.
나무절구.
예, 방망이 사신 분.
나무절구는 바닥. 나무절구는 바닥에다.
자, 방망이는 10,000원.
예. 방망이 갖다 드리고.
10,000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홀대하고 이거 돈 긁으실 분, 돈 긁으실 분. 돈을 긁어야 돈.
갈쿠, 갈쿠.
칼쿠.
갈고리.
갈쿠 전라도 말로.
자, 이거 4점 일괄 만 하실 분. 못 사요, 사실은. 만 하실 분 안 계세요? 만. 와, 이렇게 싸도 안 되는구나. 네. 안 되면 할 수 없고. 다음에는 이제 분재. 소나무 분재. 약간 황금 소나무처럼 황금빛이 나네요. 자, 시작가는 2만부터 출발합니다. 어서오세요. 예. 자, 2만 출발. 소나무 분재 2만도 안 나와요. 우와. 분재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거 2만이 안 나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화분값에도 10,000원 넘.
화분값도 안 나오고. 2만! 자, 2만 안 계시면 유찰하고.
맞아, 맞아, 아까
저쪽에. 올려줘요.
아, 기억이 안 나왔어.
바꾸고. 자, 수반 일괄로 갑니다.
여기는, 명진.
수반만 먼저 합시다. 자, 수반이 4점 했다. 마블 수반 4점. 한 장짜리가 4점. 이것도 어차피 마블입니다. 근데 이거 마블도 비싸요, 지금 살려면. 자, 시작가 2만 출발. 2만. 2만.
2만도 안 사고?
자, 2만 3만 갑니다.
아, 너무하네.
이 마블 수반 지금 살려면 다 10만 다 나와요.
진짜 너무하네.
자, 3만 나오고 4만 갑니다. 4만. 4만. 자, 뒤에 3만. 3만 낙찰할게요. 소장가 드려요. 자, 이번에는 수석을 일괄로 갑니다. 수석을 일괄로.
가운데 좀 해주세요.
수석을 일괄로 가요.
죄송합니다.
자, 이런 작품들 다 양색이 다 된 작품들이 오랫동안 집에 있다. 이렇게. 또 소안도 돌이고, 중국 돌이고, 인도네시아 돌이고, 우리나라 거고, 이것도 우리나라 거고.
응. 3만 원.
자, 일괄로 갑니다. 시작가 만부터 출발.
만에 2만에 3만 갑니다. 3만. 3만. 이거 자리 틀어놓으면 이런만 해도 3만원 이상 나오는데. 3만 없어요. 3만 하면 경매사가 3만 할 거예요. 3만. 3만. 나 경매사 앞으로 3만. 네, 안녕하세요. 자, 맥주 내려놓으세요. 네, 그것만 해도 3만원짜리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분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재. 올려줘야지. 요거 누구 거예요? 옛날 기와에다가 이렇게 풍란을 연출했어요. 이렇게 부채손. 부채손 약용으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자, 시작가 만부터 출발. 만, 2만. 2만. 정원 넓으신 분들 또 베란다에다가 가볍게 연출해도 돼요. 꽃도 피었습니다. 풍란. 자, 만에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두 분 나옵니다. 3만 갑니다. 3만. 3, 3, 3. 별로 안 삼삼한가 보네. 다 올려버려요.
두 개 같이.
정을 많이 쏟았구만. 그래도. 자, 두 개. 5만 갑니다. 5만 계세요. 5만. 얼마 받아요? 콜 빨리 해버려요. 콜 6만원이에요.
6만이면 그만 착한 가격이다.
예. 착한 가격 요거 하나만 해도.
이거 생각만 해도 얼마인데?
6만 하실 분. 오늘 나도 손해보고 샀어. 5만원 사다 3만원에 팔잖아. 갖고 가기 싫으니까. 몰라요, 그것은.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노박 덩쿨이래요.
아, 노박나무.
네.
노박나무, 노박나무.
자, 시작가 만 출발합니다. 만에 2만 갑니다. 2만. 2만, 2만, 2만. 만원 안 될 것 같아요. 자, 내리고요. 라일락.
기억나무. 진짜 이거
자, 라일락 만 갑니다. 만. 만. 고객분들 많이 오셨는데 분재에 전혀 관심이 없은 것 같아요. 자, 만에 2만. 오늘 2만까지 드릴게요. 자, 2만에 쟁이장 갖다 주세요. 영광.
일단 놔둘게요. 일단 놔둘게. 여기다가 계산 좀, 계산 좀, 계산 좀.
느릅나무래요. 느릅나무.
적으셔요.
자, 시작가 3만 출발. 3만. 3만. 자, 안 계시면, 예? 콜값 얼마예요, 이거? 7만원. 7만원이래, 7만. 경매사 DC 10%. 6만 계세요. 6만. 자, 계시면 내리고. 모처럼 분재가 여기 왔는데. 아, 비싼 거 올려버려요, 비싼 거. 좋은 거. 백나무. 요 정도면 얼마 정도 가요? 콜가가 12만원이에요. 10만원까지 하실 분 계셔요. 10만원. 10만원. 백나무 10만원. 10만. 자, 내려놓고. 예? 8만? 8만원이라요. 예. 하나 드려? 8만 하나 드려. 목대가 일단은 좋긴 해요. 이렇게 싸게 사시면 돼요. 다행히 영경이기 때문에. 소사. 소사 이건 뭐 아침에 제가 미팅하니까 15만원 달라고 그래요. 이쪽에 100만원짜리도 있고 많이 있으니까 나중에 또 관심 있으신 분. 자, 10만 계세요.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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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계시면 내려놓고. 가져오시니까 다 해봅시다. 예. 아침에 수고스럽게 내렸는데. 보리수나무래요. 보리수나무. 요거는 그때 콜가 얼마예요? 10만원 정도 됐네. 5만 출발해 볼게요. 7만? 8만 갑니다. 8만. 8만. 7만원. 만원 더 쓰래요. 하실려면. 8만 하실 분. 예. 8만 하실 분. 자, 8만 낙찰. 저기 낙찰.
잘생겼어요.
동백이에요.
이 정도면 20만 원 줘야 돼, 원래.
동백. 요거는 한 6만원 정도 받아야겠는가요?
자.
3만 출발. 3만 출발. 3만 5만. 6만원이 콜이에요. 5만까지 드릴게요. 4만? 4만 안 되죠. 5만원까지. 먼저 하실 분 5만. 5만. 안 되면 내리고요. 예, 마삭줄. 자, 마삭줄.
내가 몇 개 해도 안 하는데.
예.
아니, 좀 있어, 많이 있어.
요 콜 얼마예요, 콜? 5만원. 3만 출발.
시작.
4만 갑니다. 4만.
아저씨, 그거 내가 받아놓은 거 아니요?
4만.
아, 그거 갖다 놓은 거, 받아놓은 거?
아, 라일락 키요. 그거 받아놓은 거예요.
아, 여기 놔두세요.
예.
여기 받아놓은 거 왜 가지고 와, 여기.
예.
네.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맞아요. 헷갈릴 수 있어요.
몇 개 다 해봐 한꺼번에 해보자고.
그래, 다 해서 한꺼번에 해보시오, 그냥.
<laughs>
한꺼번에 몰아치는 게 낫지.
아니 한꺼번에 금액들이 좀 비싼 것들.
그러니까 그는 마삭이나 하나 줘요, 나는.
금액이 20만원짜리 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 여기 일단
예, 일단 한번 해보고.
그래.
나중에 한 번에 하게요.
이거는 계량종. 이거 강아지.
이거 101호. 자, 3만 출발. 콜 얼마 이거?
6만 5만 원.
4만 계세요. 101호. 4만. 4만 원 드립시다. 자, 주제로. 경매장 DC가 있으니까.
저쪽이지?
예.
이거 달랐어야 돼.
요거야, 요거.
뭐가? 콜이 15만원. 15만원. 5만 출발. 5만 출발.
어마.
5만, 10만. 15만원이 돼요. 10만. 10만 나오면 조절을 갑니다.
뭐가요?
예. 10만.
8만.
8만에 10만. 자, 되겠죠? 10만원에 10만. 15만원이에요, 15만원.
13만 원까지. 그래도 내가 손해였어. 이 화분만 해도 요 3만짜리.
자, 내리고 또 다음. 많이 있어요. 다음 있습니다. 느릅나무. 목대 좋네요. 요거는 이제, 콜이 얼마예요? 18만원. 10만 출발. 10만 출발.
10만.
자, 10만에 15. 13.
13.
13에 14.
14, 13만원. 15만원까지? 15만원까지 드릴게요. 18만원.
이런 거 사놓으면
자, 저 뒤에 10분, 15만 낙찰. 목대가 좋으니까. 그리고 뭐 안목들이 대단하신 분들이 계시네요. 저 멀리서도 그냥 딱 찍어버려요. 자, 감나무. 감나무. 3만 출발. 요거 빼가지고 그냥 한 달에다 심어가지고 감, 캐모 따먹으려고. 3만에 5만. 콜.
7만.
7만원. 자, 5만 하실 분. 6!
예?
안 계시면 5만원 하나 드립시다.
예?
5만 하나 드려.
5만 원 안 돼.
안 돼? 6만원?
7만 원까지.
7만원까지 준다, 그래. 6만 하실 분! 6만 하실 분! 자, 내리시오.
소나무 원지라니까.
해송인가? 네. 예, 콜 얼마예요?
우리 25만.
25만원, 세네. 10만 출발!
10, 15,
15! 18! 18만!
8,
20! 그거 다 올라왔네. 18만원이래. 20만 통과하면 조절 가능합니다. 20만.
20 됐어.
21에. 드려야 될 것 같아.
네?
꼭 콜을 달아요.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러면 그런 식으로 못 팔아. 여기 2만 원 갖고 낙찰 저기 한 사람이 어디가 있대요. 그럼 폴카 20억 불러놓고.
이게 뭔 나무라고?
자기나무.
자기나무?
짜구대 나무라 그래. 짜구대 나무.
이거 콜 얼마예요? 6만원. 3만 출발. 4만. 4만. 네.
꽃이 아주 엄청
자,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한꺼번에 구입하실 분.
자, 요 하나 남았어.
아, 한 개 남았대요. 여기서 제일 비싼 거래요. 이게 뭔 나무라죠?
장수네.
장수매나무. 저 콜은 20으로 아침에 이야기 하시더라고.
아니, 28.
20, 28, 28이나 25나. 자, 일단 10만 출발해 보겠습니다. 장수매. 10만, 10만, 15, 15, 15. 관심 미달이에요. 자, 오늘 개인적으로 이쪽에 와서 협의해서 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석 갖고 조사장 어디 갔지? 차에 밑에 봐, 이거.
제가 아는 지인이 또 진사돌 좀 싣고 왔는데, 예, 무엇을 한꺼번에. 이런 것은 이제 경매가 안 되는 품목들이에요. 경매가 안 되는 품목들. 이게 지금 옛날 꿀단지 같은 거라 경매가 안 되는 품목들이라고. 자, 필요하신 분 만출발. 만출발. 저 미니 정원석이에요. 미니 정원석인데 진사돌이랑 지금 예전에 해놨던 거라 이쪽으로 와서 관심 좀 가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6점입니다. 자, 정원 하실 분들 와서 색깔 이쁘잖아요. 자, 보시고, 예, 진사돌. 예, 다 진사할 거예요. 자, 놔둬보세요. 자, 경매로 하니까요. 자, 시작가 10만 출발. 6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거는 서비스하고. 이제 25 나왔네요. 25 나왔어요. 30. 30. 30. 30만. 자, 30이면은 30이 안 나오면 6,300. 세울 필요 없어, 세울 필요 없어. 예. 이제 25 채울까? 30. 30 드리. 자, 국채로 30. 원래 콜딱이는 한 50만원 이야기했는데, 예. 자, 저리 내려가고 회장님 거니까, 예. 30을 드리고. 예.
야, 저쪽에다 내려두면 되겠네.
자, 야외경매, 뭐? 어?
아, 요거 내 거에 남아.
아, 이거, 이거구나. 이거 좀 해줘야지. 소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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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꿀차가 나왔어요. 피곤할 때 한 잔씩 타 먹으면 딱 좋아요. 2.4kg짜리인데 원래 마트 같은 데가 사면 한 2만원 줘야 하는데 여기서 10,000원씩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 3개 아도 3개 드리고. 자, 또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예, 9개 있네요.
한 박스 있어.
9개, 총 9개예요, 회장님. 몇 개예요, 거기?
한 박스.
잠깐, 5개, 회장님 5개 갖다 드리고. 회장님 꿀차니까, 예, 5,
다섯 개? 여섯 개가 한 박스인데.
6개 한 박스요? 6개를 드려요, 이렇게. 6개를 드리고. 우리 사모님 몇 개? 하나만 저기로, 여러분 하나만 드리고. 자, 하나만 드리고. 자, 2개 남았어요. 꿀차. 2개. 필요벽제 꿀차. 2개. 안 계시면 돼.
꼴차 하나.
이런 것은 10,000원이 안 돼.
안 된다고?
예. 왜 안 되냐? 다 가서 저 천장하우스 가서 팔아. 3,000원씩. 그러니까 경매에서 욕 얻어먹는 거야. 10,000원어치가 안 되는데 10,000원에 파는 것을 욕 얻어먹어.
아니, 어저께 10,000원 샀는데?
이게 잘못 샀지.
잘못 사고.
예. 요렇게 같이 볼까? 자, 동판은 비싸요. 자, 만 갑니다.
동반.
만원 2만. 2만. 액자 해야 될게 2만 하셔. 어느 분이요? 자, 2만 드려.
목소리가 떨어지는 누구야, 뭐라.
네. 완전히 싸게 줘본다, 이 말이에요.
아이고.
마블.
마블. 자, 만 갑니다. 자, 만원 드리고.
10,000원 저거?
만원, 마블은 다 10,000원씩이에요, 이게. 작품도장, 이건 연식이 좀 있는 거예요. 요 깨진 게 아니고 가마팀이에요. 만 갑니다. 만유.
이제 앞으로 떠들면 딱 내가
맞아.
이건 떠든 사람
이거 무형문화재 강제청자 꾸이신 분이 만든 거라 이거 온기가 비싼데 요거 차통으로 쓰시면 좋습니다. 차통으로. 차통으로. 온기가 좀 비싸요.
이거.
2만 출발.
그래,
2만 3만.
우리 놔두지.
콜 말해봐 이거.
아, 사버렸어?
3만까지. 3만도 싸요 사실 이거는. 이게 문화재가 만든 거라 살려면 거의 돈 10만. 2호라네. 드려.
어.
2호 드려.
보세요.
요거 두 개로 가보면 요것도 새 겁니다.
요거 새 거요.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만 하실 분.
예.
새 거예요, 요것도.
경매고 저 어디 나도 술 먹고 갔네.
자, 시계.
경매장이야 끊어 경매고.
자, 시계인데 이 시계가 되는 이유는 이제 다른 거는 요즘 시계는 나무로 잘 안 나와요.
술 먹고 전화하지 않아.
위에 판이 나무라 인정하고 갑니다.
그래, 경매 중인게.
만 출발. 연출용으로 만 출발. 네? 요거는 이제 전기로 가기 때문에 저기 전기로 가는 거죠?
이거 지금 경매 중인게.
전기가 약이 두 개 들어가요.
약으로 가지. 약으로 가니까 시계는 무조건 맞아요. 잘 맞아요.
몰라.
만 출발. 만.
몰라.
안 되면 운동화 10,000원씩 해요.
운동화 10,000원씩 발이 맞아야지.
다 있어요.
여기서 다 팔았어요, 그거. 두 개 10,000원씩.
두 개씩 10,000원씩.
자, 오늘은 특별히 55짜리.
한 개만.
55짜리하고 60.
55. 발 사이즈 발만 맞으면 돈 벌어요. 만 드리겠습니다. 삐까번쩍. 만. 자,
저쪽에.
오늘은 한 칸에 10,000원이요. 한 짝에 5,000원씩. 네.
좋아, 좀.
그러면 뭔 신발이 되게 운동하시는가?
발이 요것은 옛날에 나온 거더만.
발, 만 갑니다.
옛날
터진 데 없지?
터진 거 없어요.
예.
터진 거 없어요.
만!
지금 거 아니라 옛날 거라고.
자, 여기서 또. 다 했어요? 신나요? 가버렸나? 신나요? 자, 야외경매 여기서 마치고요. 안으로 들어가셔서 한 5분 정도 있다가 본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쪽에 엄청 물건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자, 야외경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지 말고 해. 나 그 새끼.